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겜텔이라고 하는 단어를 아시나요? 한 일간지에 소개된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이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애용되어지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시행되면서 PC방 등 고위험시설이 문을 열지 못하게 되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사람들이 나서게 되었는데, 고사양 PC가 설치되어져 있는 모텔이 바로 게임텔인 것입니다. 이렇게 코로나19가 극성을 부려도 게임을 끊지 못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이러한 단어들이 생겨난 것이 아닐까요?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도 대두되어지고 있는데요. 작년 이맘때와 비교해 보았을 때에 15%나 늘어난 사건 사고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음주 사고인데요. 수도권에서만 1월부터 8월까지 일어난 사건 사고의 수가 5천 건이 넘는다라는 기사 자료도 있습니다. 윤창호법도 시행되어지고 주점이나 술집들도 제대로 문을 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음주사고가 늘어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코로나19로 인한 탈출구를 찾지 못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사람들은 지금 상황이 힘드니까 그래, 좋아, 괜찮아, 그것쯤이야 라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너그러운 생각과 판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도 국가적인 위기의 때였습니다. 여호야김은 25살의 나이에 왕의 자리에 올라 11년 동안 통치하게 되는데요. 그가 왕으로 있을 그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왔고, 느부갓네살은 전쟁에서 패한 여호야김을 쇠사슬에 묶어가지고 끌고 가서 거기에서 생을 비참하게 마감하게 하는 그 일을 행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이러한 비참한 일을 겪었다라고 하면 그 나라의 백성들, 그 나라의 국민들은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요?
앞서 지난주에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전쟁 그리고 일시적인 평화라고 하는 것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멸망으로 치닫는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패턴은 위기의 때에는 하나님을 찾고 일시적인 평화가 찾아오면 곧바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신들의 이익을 쫓아 사는 그러한 생을 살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유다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나라 앞에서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위기 상황 속에서 문어발식 신앙으로 자신들의 삶을 지탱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헌신짝처럼 내팽개쳐진 때는 이미 오래 전이었습니다. 이러한 위기의 때에 등장한 레갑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라가 멸망으로 치닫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레갑 사람들이 포도주를 마시느냐 마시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당한 위기와 비교해 볼 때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마도 맨정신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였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그 레갑 사람들 앞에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어졌을 그때에 레갑 사람들은 이것을 포도주를 마시는 기회로 삼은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신앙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증명하는 기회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대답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노라. 이것은 단순히 마시느냐 마시지 않느냐의 문제를 넘어서서 시대와 상황을 초월하여 굳건하게 꿋꿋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노라는 그들의 신앙 고백이었던 것이지요. 이 코로나 시대에는 무엇보다 우리의 삶의 신앙 고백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그것쯤이야 라고 하나둘 양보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엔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그 위치에까지 나아갈지 모르기 때문인 것이지요. 존 번연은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구멍이 배를 침몰시키고 작은 죄가 한 사람을 파멸시킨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의 말씀인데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바울의 편지에서 보듯이 매일 먹고 마시는 일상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 먹고 마시는 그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어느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모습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것까지도의 신앙 고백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했던 레갑 족속의 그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의 반열에 올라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작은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레갑 족속의 피가 흐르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나라의 멸망의 그 위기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세상적인 쾌락을 좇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가는 그 아름다운 레갑 족속의 발걸음이 오늘 우리 꿈의교회 공동체의 아름다운 인생의 발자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와 함께 계신 주를 생각해요. 온 땅과 하늘을 창조하신 분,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의 이름, 해와 달과 별 다 주의 것, 그가 사랑하시네. 우릴 사랑하시네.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 생각해.
창조하신 분, 모든 것 위에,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의 이름, 해와 달과 별 다 주의 것. 그가 사랑하시네. 우릴 사랑하시는 그분을 노래해. 예수 사랑해요. 그 아름다운 이름, 저 산을 향해 외치네. 예수 사랑해요. 그 아름다운 이름, 그 아름다운 이름, oh yeah. 저 바다 향해 외치네. 예수, oh 예수, oh 예수. Oh.